장난 아니죠? 네. 오래 기다렸나요? 네. 오늘 손님들이 많이 와서, 이거 연석이가 준 패딩이에요. 연석이가 배우들만 줬어요. 굉장하죠? 안녕하세요. 네. 지금 시간은 이런 질의응답 시간을 갖고 여러분의 TMI를 들려주는 시간입니다. 자, 여러분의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.
아,
네.
에제키엘 목사 처음 찾으러 가셨을 때 원래부터 죽일 생각이 있었던 건지랑 그리고 SBS 1세가
아니죠. 에제키엘은 죽일 생각이 없었죠.
그리고 이제 1세 은행장님 돌아가셨을 때 추등훈 때 은행장님 돌아가셨을 때 슬픈 척을 하는 건지 아니면 슬픈 마음으로 운 건지.
누구? 아니죠. 슬프기도 했을 거예요. 근데 아주 내면 깊은 곳의 소리를 노래로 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. 네. 뭐 연출자의 의도는 정확히 모르겠는데, 실제 그 원작자의 의도는 모르겠는데, 이게 그냥 슬픈 마음에 꽂혀서 울고 싶은 게 있잖아요. 진짜 안 슬픈데. 어떤 슬픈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까 절반의 마음만 어떤 야망이 있는 거니까. 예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자, 또 있나요? 네. 네. 에덜버트요. 네. 늘 에덜버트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또 있나요?
저요.
네.
헨리가 남자를 좋아하잖아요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누구는 양성애자 같고 누구는 게이 같은데 그냥 전체적인 틀만 있고 디테일함은 배우분들이 짜시는 건지 해서요.
아, 헨리가 정확히 모르겠어요.
네.
네. 누가 양성애자 같아요?
그 이규형 배우님이랑 한지상 배우님이 그렇고요. 오만석 배우님이 게이 같은 느낌이 강해요.
만석이 형은 진짜 징그러워요, 가끔. 이 형 너무 징그러운데? 그럴 때가 있어가지고 연기하긴 참 좋은데, 네. 모르겠어요. 그 어떤 정체성으로 연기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너무 명확한 개인의 재미없으니까 어중간하게 하고 할까요? 네. 이게 우리가 정확히 판단할 수 없는 캐릭터들이 좀 재밌잖아요.
네.
그런 것 같아요. 마치 내가 살인자인지 아닌지가 좀 뭐 그런 것처럼. 자, 이제 여러분의 TMI를 들어보겠습니다. 여러분 TMI를 들어주십시오. 친구.
클랜 가이드 보고 가평 투어 갔는데요.
뭐라고?
빙플랜 가이드 보고 가평 투어 갔는데 너무 든든한 간식들만 추천해줘서 하루에 두 끼도 못 먹었는데요.
뱅슐랭 가이드? 네.
가벼운 음식이나 양식 같은 거,
안 들려. 마지막만 크게.
양식이나 가벼운 음식 같은 거 안 드세요?
양식이 가벼워요?
양식 밥보다는
밥을 남기면 되잖아. 아, 나 근데 식욕이 왕성해져가지고 요즘에 꼭 두 끼를 먹어서
尖嘴看起来很长，发现。
최근에 올린 그 동료 수제비가 좀 음식이 간소하게 나와요. 나눠 먹기도 좋고 거기 되게 진짜 거의 조미료만 안 쓰고.
现场看比较
아니 내가 거기다 가이드 올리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장님들이 갑자기 미원을 쓰기 시작하더라고.
拍起来
바보 같아. 바보 같아. 아니 원래 맛이 좋아서 소개를 하고 왔는데 맛이 변하더라고. 너무 속상해요. 약간 뭔가 그런 것 같아. 좀 잘할 것 같으면은 더 잘하려고 그러다가 망치는 거 있죠. 왜? 하던 대로 해야 되는데. 나도 좀 하던 대로 해야지.
然后
아, 네. 원래 대충 했으니까 열심히 해야 되겠다. 난 안 되겠다.
我看到我在比他才
네, 또 TMI를 네. 네. 네, 네.
听你说
아니요. 내가 요즘 라면 같은 거 좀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해서 이게 혼자 살면은 조미료 맛을 피하려고 되게 안간힘을 쓰게 돼요. 그게 여러분들이 많이 안 먹어서 그런데 유명한 기사식당 가면 맛이 다 똑같은 거 알아요? 맛이 다 똑같아요, 결국. 약간 좀 조미료 맛에 길들여져서 그런 것 같은데 조미료가 몸에 안 나쁘다 그러는데 또 일부 보고서나 내 느낌에 의하면은 갈증을 일으키고 졸립게 만들고 허기를 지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미료 많이 안 들어간 음식 남기게 되는 거 알아요? 두부집 이런 데 맛있는 데 가면은 많이 안 먹어도 배불러요. 근데 조미료가 있으면 좀 그래서 좀 피하려고 해요. 네. 라면은 뭐 나름의 또 내 레시피가 있어서 <laughs> 너무 레시피를 이렇게 따라하는 편이 아니라. 자, 또 있나요? TMI? 네.
저 어저께까지 일주일 동안
안 들려, 안 들려. 하나도 안 들려. 하나도 안 들려.
저 어저께까지 일주일 동안 변호사 시험 쳤어요.
변호사 시험? 네. 결과가 중요하죠. 네. 결과를 보고 우리 얘기하도록 합시다. 얼마나 준비했어요?
저 3년 동안 로스쿨 다니고 3년 동안 로스쿨 다니고
어? 한 달 동안? 아, 3년. 열심히 했네요.
好笑，
공무원 시험도 요새 막 2년씩 준비하더라고요. 그죠?
听不懂一句很好笑。
사진 붙여놓고 있어요.
화이팅 하세요. 네, 저는 공부를 많이 안 해서 마땅히 해줄 말도 없고, 네, 들어도 뭔지 잘 몰라요. 정말 그 공부하는 것도 재능인 것 같아요. 네. 자, 우리 마지막 TMI를 하나 더. 네. 네. 예?
대만에서도 하냐고요? 아, 대만에서 불러줘야지 우리가 갑니다. 우리가 맘대로 갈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그 현지 주최사들의 이제 또 어떤 그 일정도 있고 이래서 우리가 가고 싶다고 막 가는 건 아니에요. 이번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초청을 받아서 우리가 가게 된 거라 생각보다 너무 큰 공연장이 준비돼서 좀 많이 걱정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객석을 다 이용할 수 있는 뭔가 그런 플랜을 짜고 있습니다. 네, 우리 마지막으로 네.
没问题，然后他接下来
네. 많이 듣고 싶다고요? 아, 오, 아, 12曲ぐらい、12、14ぐらい曲を歌います。はいはい。歌う予定です。合ってますかこれ？歌う予定。合ってます？日本語の勉強ももっとしようと思います。はい。 아, 저 일본어도 까먹고 중국어도 까먹고, 네, 다 까먹고 안무도 까먹고 오늘 다이스키스도 까먹고. 오늘 다이스키스 들었어요? 와, 갑자기 딴 생각하다가 다이스키스! 처음 본 사람들은 일본어 그런지 알까요? 아닌가? 아니야? 그건 아니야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 안 쳐서 다행이네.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또 만나요. 안녕.
后面小孩子。我可以现在走过去抽烟吗？可能可以哦。